자, 그림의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것이다. 음? 근데 마이너스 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실제 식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의 제곱 이렇게 쓴 게 맞아. 응? 그치?
네.
어, 그래서 이 그래프를, 나- 이 그래프를 나타내는 식을 y는 에프엑스라고 할 때 에프 마이너스 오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다 마이너스 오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구가 된다라고 쓰면 되는데 이게 왜 별이죠?
이게 끝이에요?
네. 수학 문제에 대해서 너무 그 인간적으로 접근하는 거 아니에요? 음, 수학 문제는 그냥 이 쓰여져 있는 그대로만 묻, 묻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이거 끝이야 이게. 네. 그 다음에 어, 이차 함수 이 둘을 서로 비교하는 건데 얘는 어, 개형, 개형을 그리지, 개형. 개형을 그리는데, 개형은 꼭지점의 좌표를 정확하게 알고 있고, 모양만, 어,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어? 요걸 표시해주고, 그 다음이 절편이야. 실제로 X축과의 교점, Y축과의 교점, 이렇게 절편을 구하는 거야. 응? 딱 세 가지를 하면 돼. 근데 거의 대다수는 요거에서 끝나. 요거는 좀 더, 어, 진짜 세밀하게 그려야 될 때, 그때 하는 작업이 많고. 그래서 얘는 영, 십이니까 이렇게 그냥 그려주면 되고요. 얘는 십, 영이 꼭지점인데 이렇게 위로 이제 볼록한 이런 어, 그래프였죠. 그래서 만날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됐지? 그래서 일, 이, 사 분면을 지난다. 일, 이 지난해 축의 방정식 x는 십이다 맞지? 십, 영도 맞고 그 다음에 얘하고 폭이 다 똑같아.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라서 그치? x가 영보다 작을 때, 그럼 영보다 작을 땐 여기거든. 여기. 응? 여기 여기는 지금 증가하면 증가하면 감소하지. 응? 근데 이쪽은 어때? 이쪽은
좀,
음, 이쪽은 지금 영보다 작은 쪽에서 이렇게 커지면 이렇게 커지잖아.
네.
그럼 다 오르냐? 그건 아니야. 둘, 두 식에 대하여 공통된 어, 공통된 요소들 가운데 옳은 걸 찾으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지금 하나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는 거잖아. 답은 사 번이야. 폭이 똑같다. 폭이 같다는 성질만 있고 얘 틀렸잖아 벌써. 감소하지, 여기는 증가하지, 틀렸지? 네, 틀렸고 얘는 하나씩만 얘기하니까 지금 원하는 답은 아닌 거야. 응? 수능 국어 걱정되네요. 그 다음에 평행 이동에 대해서 해결을 할 때는 평행 이동에 대해서 해결할 때는 꼭지점의 좌표를 이용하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얘가 먼저 식이 너무 이쁘게 잘 정리가 돼 있잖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야. 근데 얘를 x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고 마이너스 오 더하기 m이 되거든, 이렇게. 그래서 이 점이 이 직선 위에 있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해서 푼다. 이렇게 하면 끝나겠죠? 자, 삼백구십구 번 문제. 여기가 P고 얘가 Q라고 지금 표현이 되어 있는 거야, 꼭지점이. 그 다음에 A는 아래로 볼록하니까 양수. 그럼 뭐 문제가 다 끝났죠. P는 음수고 Q도 음수. 양수, 음수, 음수 다 해결됐지?
음, 그건 맞네.
네. 아, 이 번이라 표시했네요. 미안해요. 네. 그 다음에 어, 사백일 번은 꼭지점이 이, 사, 오에 있는 것인데, 사실 그 선생님이 이제 꼭지점의 좌표 구하는 쉬운 방법을 한 번 더 얘기를 하면, 실제 센이 좀 연습이 많이 돼 있어야 돼. 어? 근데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축이지? 콤마 얘를 그대로 식에다가 대입한 값이야. 그래서 축을 먼저 구해. 얘 축이 이거든, 이.
네.
그래서 이 콤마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사, 삼이야, 이렇게. 이 콤마 삼. 얘는 축을 구하면 빼기 이 곱하기 이분의 팔 이렇게 돼가지고 마이너스 이거든. 그럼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그게 꼭지점이야. 꼭지점 y값. 그래서 잘 이용해 먹어. 어? 그래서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팔 빼기 십육 빼기 팔 빼기 삼. 네. 아우, 계산 봐. 네. 죽여준다. 네, 되겠어? 그러니까 이렇게 찾으면 몇 사오면 있는지, 아, 이, 사, 오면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를 찾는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겠죠? 그렇다면 이 식의 꼭지점의 좌표 역시 내가 지금 얘기한 저와 그대로 풀면 돼. 즉 마이너스 이 곱하기 a분의 b, 됐지? 얘가 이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를 이를 그대로 여기다 대입한 게 얼마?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야. 그래서 십이 빼기 육 케이 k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칠 이렇게 하면 끝나고, y축과의 교점의 좌표 그러면은 x에다 영을 넣어주니까 영, k 더하기 일이겠지? 이렇게 풀면 돼. 자, 두 번째 방법. 이, 마이너스 칠이 꼭지점이니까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빼기 칠 이렇게 써놓고 요거 전개한 거랑 이게 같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이렇게 생각도 해보고, 어. 그래야지 이제 나중에 문제를 풀 때도 여러 가지 접근법 가지고 풀지. 그러니까 이, 이런 생각들을 단편적으로 하면 이게 이제 이게 언어가 아니다 보니까 말을 가지고 다 이렇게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을 생각해내야 되는 거야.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자꾸 이제 그런 걸 강조해서 설명을 해주는데 이렇게 새겨서 보세요. 그리고 내가 새로 하나 채널 이렇게 올려가지고 거기다가 잠뽀 민경 이렇게 재생 목록 만들어줄 테니까. 네. 거기다 요거 다시 올려줄 테니까 꼭 보시고 다 공개로 올려놓을 테니까. 그 다음에 어, 자, 이 이차 함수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나면서 y축과 점 b에서 만나는데 그 점의 좌표가 영, 마이너스 육이라고 얘기하고 있어. 그럼 k는 벌써 이제 마이너스 육이 나온 거지. 그러면 a하고 c의 좌표는 y가 영일 때잖아. 즉 근이다라고 해석하라고 그랬고, 음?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 빼기 육은 영 이렇게 해주면 실제 마이너스 삼하고 이가 근이에요. 쌤이 지금 그거를 이렇게 풀고 앉아있으면 네, 민경을 무시하는 거야. 네, 이렇게 딱, 음? 네, 얘가 나왔어. 그럼 넓이 구하는 거는 밑변 곱하기 네, 높이하면 끝나죠? 네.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x축과 a와 b에서 만난다 그러면은 얘는 근이기 때문에 보자마자 벌써 근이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돼. 어? 엄청 빠르지? 네. 영, 이렇게 해가지고 영 이렇게 해놓으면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야. 얘가 삼이고 얘가 빼기 일이야. 응? 그럼 d는 뭐냐? d는 y축과의 교점이거든? 그러니까 영 콤마 삼이야. 어? C는 꼭지점이야. 꼭지점인데 이런 건 시험 잘 보려면 바로 빨리 구할 수 있어야 돼. 일 콤마 사야. 이렇게. 중간 생략할게. 일 콤마 사야. 뭐 이걸 이렇게 또 보여줄 수는 없고요. 이렇게 가지고 바꾸는 거 되겠지? 자, 수학 잘하려면 뭐 해야 되느냐? 이런 개념들을 정확하게 짚고 있어줘야 돼. 정리하고 있어줘야 돼. 대칭이동에 대한 것도 이렇게 정리하고 있어줘야 되고, 평행이동에 대한 것도 여기 사실 고등학교 내용인데 우리가 한 번씩은 배웠기 때문에 민경이한테 훨씬 유리해. 이해하기가 쉬워. 근데 그런 것들을 지금 공부한 걸 못 써먹고 있는 거야. 근데 오히려 이제 이 부분은 잘 맞았지? 어? 근데 이렇게 바꾸는데 너무 시간을 오래 투자해버리면 안 돼요. 어? 바로 내가 아까 얘기한 것도, 얘기한 것처럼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콤마 식에다 쟤를 그대로 대입한 것 이렇게 정리하고 있으면 오히려 안 틀려. 요 계산이 틀려갖고 틀리면 선생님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거는. 예. 그 다음에 얘도 꼭지점, 꼭지점 여기가 마이너스 이야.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빼기 사, 팔, 어, 삼 되고, 아, 사가 되고 구가 되겠죠. 이렇게 A점 끝났어. B는 영 콤마 오야. 그 다음 얘는 영 콤마 영이지. 어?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건데 중학생들한테는 이렇게 사다리꼴 만들어가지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사다리꼴에서 얘를 빼주란 얘기야. 근데 쌤에서도 이미 한번 했잖아.
네.
그래서 그게 이제 기본, 기본 풀이법이고, 사다리꼴에서 삼각형을 뺀다. 이게 기본 풀이법이야. 근데 두 번째는 우리 민경이는 이거 이분의 일 절대값 영 콤마 영, 그 다음에 영 콤마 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콤마 구, 영, 영 이렇게 쓴 다음에 이분의 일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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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다 영이야. 빼기 영, 빼기 십, 그치? 영 이렇게 되지? 그럼 정답이 그냥 오 금방 나와. 신발끈 공식. 네, 그렇게 얘기했고요. <clears throat> 자, 이런 문제들, 자, 이, 이런 데에다 이제 민경이가 이렇게 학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코멘트를 달아주면 좋아. 내가 이거에 대해서 해석을 못해갖고 못 풀었는지, 음? 아니면 A하고 B의 부호는 결정을 했는데, 어, 여기 얘에 가서 못 풀었는지, 뭐 그런 것들을 판단해 주면 돼. 근데, 자, 직선은 올라가고 있네? 직선이야. 직선이라서 올라가고 있고, 그러면 A는 양수, 그 다음에 B는 <clears throat> Y 절편이니까 얘를 얘기해. B는 음수야, 이렇게. 그 양과 음이 나왔지? 그러면 이제 얘는 아래로 볼록하다고 얘기하는 거고, 축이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빼기 B네. 그래서 얘가 플러스가 됐지, 이렇게. 그래서 이게 음이죠. 양하고 음이니까 영보다 작아. 즉, 아, 아래로 볼록하고 축이 왼쪽에 있는 거. 답이 사 번이다, 이렇게. 됐습니까? <clears throat> 자, 고등학교 일 학년 내용 내가 시키는 이유가 있어. 이 차 부등식 이렇게 하는 게 얘랑 얘가 만나는 A가 아닌 한 점을 C라고 했잖아. 그렇다면 얘네 둘을 연립해서 같다라고 놓은 다음에 근을 구하라는 얘기겠지? 그럼 얘는 이미 나와 있는 거고 마이너스 이라고, 요거 나머지 한 점을 구하면 넓이 구할 수 있잖아요.
네.
되겠어요? 네.